광주 경찰의 오랜 숙원 사업이라면 북부경찰서 분서와 동부경찰서 이전 문제를 꼽을 수 있을 겁니다. 이 광주를 방문한 강신명 경찰청장이 이 문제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숙원 사업 해결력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용욱 기자입니다.
광주 북부경찰서의 분서는 이천사 년부터 추진됐지만 예산 문제 등으로 그동안 답보 상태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의 치안점검차 광주에 온 강신명 경찰청장이 분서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북부서의 치안 수요가 과중하다며 이천이십 년을 목표로 가칭 광주 첨단경찰서 신설을 행정자치부에 요청해놨다고 밝혔습니다. 북구의 건국동 일대와 광산구의 첨단과 수완지구를 묶어 새 경찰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현재 북부서의 치안 수요가 사십오만 명, 광산서가 사십일만 명으로 경찰서 분서 기준인 오십만 명에 육박하는 만큼 분서를 통해 치안 수요를 적정하게 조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북구와 광산을 합치면 거의 인구가 뭐 팔십오만 이렇게 되기 때문에 분서의 필요성이 저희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광주 지역 경찰서는 현재 다섯 개에서 여섯 개로 늘어나게 됩니다. 강 청장은 동부경찰서 이전에 대해서도 현 부지보다는 새로운 부지에 신축하는 것이 좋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임시청사 나가는 그게 최소 삼 년이고 길면 보통 사 년 정도 나가 있어야 되는데 대단히 그것이 어, 힘듭니다. 예산도 많이 소요되고 그래서 어, 좀 넓은 부지를 마련해서 거기에 체계적으로 짓는 것도 굉장히 좋겠다.
예산과 현실적인 면에서 새 부지에 짓는 게 낫다는 건데 광주경찰이 이번에는 해묵은 숙원 사업을 해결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